안녕하십니까. 영화 샌 안드레아스로 여러분을 만나뵙게 될 과학교육 전문가 장풍입니다. 영화 샌 안드레아스는 이 멕시코의 캘리포니아 만에서 시작합니다. 미국 엘에이 동쪽을 지나 샌프란시스코 북쪽 태평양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샌 안드레아스 단층에서 규모 구 점 영의 지진이 발생하여 생기는 엄청난 재난을 다루는 영화입니다. 그렇다면 왜 영화의 배경과 제목은 샌 안드레아스일까요? 우선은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 지진이라는 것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자, 지진은요, 이 지각의 판과 판이 충돌하고 또 밀어내고 어긋나면서 땅속에 축적된 탄성 에너지가 급격한 방출로 우와! 이 지구가 진동하는 현상입니다. 샌 안드레아스 단층은 이 북캘리포니아 지역에 위치해 있는 거대한 단층이지요. 이 대륙판인 북아메리카 판과 해양판인 태평양 판이 계속적으로 엇갈리면서 지금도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곳이고요. 지질학계에서는 삼십 년 이내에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최소 육, 칠 이상의 지진이 발생할 수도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영화의 배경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럼 이곳 샌 안드레아스에서 가장 강력했던 지진은 바로 언제였을까요? 우리가 미국의 역사상 가장 큰 지진으로 기록된 천구백육 년 사월 십팔일에 있었던 샌프란시스코 대지진이었습니다. 이 샌 안드레아스 단층에서 감지된 지진이 약 이 분 만에 삼 킬로미터나 떨어진 샌프란시스코를 막 그냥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그냥 뒤흔들었던 사건이었지요. 샌프란시스코 대지진은 규모 팔 점 삼으로 아주 거대한 규모였습니다. 지진이 시작된 지 이 분 만에 그토록 번영했던 도시는 모든 건물이 무너짐과 동시에 화염에 휩싸이게 되고 그 화재는 칠십사 시간 동안 지속이 되면서 엄청난 사상자와 피해를 가져오게 되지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진, 그냥 땅이 흔들리고 갈라진다고만 단순히 생각합니다. 왜? 우리는 지진을 잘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지진으로 인한 피해는요, 쓰나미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회 기반 시설을 마비시키기도 하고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기도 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지진을 재앙이라 부르고 그것을 두려워하게 되는 거지요. 자, 영화 샌 안드레아스에서 발생하는 지진 규모는 구 점 영입니다. 자, 규모 구 점 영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는 이 지진 발생 시 진도와 규모를 혼재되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진도는 느낌입니다. 사람의 느낌.
규모는 진동 에너지, 즉 정량적으로 나타내는 양을 말합니다. 이 진도의 경우 동일 지진에서도 위치에 따라 그 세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지진의 크기를 비교할 때 규모로 비교하게 되지요. 자, 규모 구 점 영의 지진, 이 샌프란시스코 대지진보다 무려 열 배 더 강력한 지진입니다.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의 삼만 천팔백이십이 개 폭파된 규모와 비슷하다고 하지요. 상상이 안 되지요? 그럼 우리가 좀 더 쉽게 한번 정리합니다. 미국 후버댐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후버댐에서 생산하는 전기량으로 비교해보면 규모 구 점 영의 에너지로 미국 전체 시민들이 전기를 무려 천오백팔십삼 점 오 개월을 사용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에너지를 안고 있는 거지요. 자, 그렇다면 이 영화에서처럼 규모 구 점 영 이상의 지진이 발생한다면 건물들은 모두 다 무너지게 될 것이고 진앙지의 도시는 아마 지도에서 사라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규모 삼 점 영 이상의 지진을 감지할 수 있게 되고 규모 오 점 영에서는 집안의 가구들도 막 심하게 움직여서 사람이 서 있기가 힘든 정도입니다. 규모 육 점 영 이상이면 강진으로 분류가 되고 칠 점 영 이상이면 대부분의 건물들이 무너지게 되죠. 그리고 영화 샌 안드레아스에서 지진을 설명해주는 과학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Because even though this is happening here in California, you will feel it on the East Coast.
괜찮아요? 동부에서 진동이 느껴졌나요? 아, 죄송합니다. 이 지진은 미국 서부에서 시작이 되었지만 동부에서 느껴질 정도로 강력한 지진이라고 라고 말을 합니다. 캘리포니아 서부에서 워싱턴 동부까지 약 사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지진의 진동을 느낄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자, 캘리포니아에서 발생한 이 지진이 태평양을 건너 우리나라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나라는 그 먼 태평양에서부터 밀려오는 지진 해일에 대해서는 비교적 안전한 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캘리포니아 해안이나 인도네시아에서 발생하는 대규모의 지진 해일은 그 주변 섬들, 주변 섬들이 딱 방어 빡 막혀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구는 계속해서 땅이 움직이고 있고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곳도, 지구의 어느 곳도 지진에 대한 안전지대는 없다는 것 알아주셔야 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일본의 혼슈, 천구백구십삼 년 일본 홋카이도 북서 해역에서 발생했던 칠 점 칠 이상의 강진, 그 강진이 약 천 킬로미터 떨어진 삼척, 속초 등 강원도 해안에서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쓰나미 피해를 입혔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규모 구 점 영 동일본 대지진, 천구백 년 이후 역사상 네 번째로 큰 규모이고 내진 설계 선진국이라 불리우는 일본에서도 그 일본 대지진으로 이만 팔천여 명이 사망하고 실종이 됩니다. 또한 재산 피해는 천문학적이란 보도가 있었지요. 일본 대지진이 다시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서 우리나라도 지진에 대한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기상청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료를 보시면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지진의 발생 횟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특히 최근 십오 년간 증가폭이 더 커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역사 속에서도 지진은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을 보시면 중종 십삼 년 천오백십팔 년 현재 서울에서 유시에 세 차례 크게 지진이 있었다 라는 기록이 있지요. 조선왕조실록뿐만 아니라 고려사, 삼국사기 등 옛 문헌에서도 집계한 지진은 모두 천구백삼십사 개! 어마어마하지요. 즉 애초에 한반도는 지진의 안전지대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영화 샌 안드레아스와 같은 지진으로 인한 피해 그리고 재해는 영화에서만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언젠가 우리에게도 닥쳐올 수 있는 현실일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에게 영화 샌 안드레아스와 같은 대지진의 재앙이 닥친다면, 이미 일어나고 있다면, 세상이 무너지는 마지막 순간 당신은 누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I love you, Dad.
I cannot emphasize this enough. You need to get out, and I mean now. If you can't, God be with you.
All right, hold on. We gotta get over it before it crests.